예, 안녕하세요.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, 예, 멍입니다. 예, 오늘은 구월 이십사일이고요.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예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금일 코스피, 코스닥 시장 모두 예, 보합권에서 어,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. 어, 에프오엠씨 효과가 지속이 되고 또 이 중국의 헝다그룹 우려 완화에 미국 증시 상승 영향 등으로 이 코스피 지수는 이 장 초반에 이 상승세를 보였지만 이 중국 헝다그룹이 이 팔천삼백오십만 달러 규모의 이 달러 채권 이자를 미지급하지 않았다는 소식 등이 전해지면서 이 하락 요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. 어, 외국인이 칠 거래일 연속 순매수에 나섰으나 기관이 오 거래일 연속 순매도를 보이면서 어, 보합권에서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기관 이 순매도에도 불구하고 이 개인의 순매수 속에 예, 또 보합권에서 어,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아, 금일은 어떠한 그런 섹터들의 이슈들이 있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먼저 이차전지 관련 섹터인데요. 어, 미래에셋증권이 엘엔에프에 대해서 이 대규모 이 차 수주 사이클에 진입했다며 이 테슬라의 이 차 수주 오조 원 이상이 예상이 된다고 밝혔습니다. 어, 이와 같은 이 기대감 등의 이 차 전지 관련 섹터들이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어, 다음은 대북 관련주인데요. 이 김여정 북한 노동당 부부장이 이 문재인 대통령이 유엔 총회 기조 연설에서 이 재차 제안한 종전 선언에 대해 흥미있는 제안이라고 반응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어, 이에 따라서 또 이 대북 관련주들이 금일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어, 다음은 은행과 보험 관련 섹터인데요. 에, 미국 국채 수익률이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이 매파적 재해석 속에 이 상승세를 보이면서 어, 금일 은행과 이 보험 관련 종목들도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아, 또한 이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역대 최다를 기록했다는 소식에 코로나십구 관련주들이 또 상승을 했고요. 어, 다음은 자율주행차 시스템 반도체 섹터인데요. 이 삼성전자가 테슬라의 이 세대 자율주행 칩인 에이치더블유 사 점 영 이 위탁 생산을 수주한 것으로 이 보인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어, 에이치더블유 사 점 영은 내년 이 분기부터 이 테슬라 전기차에 장착돼 이 자율주행 관련 데이터 처리를 담당하게 될 핵심 반도체로 이 자율주행 기능이 불안전하다는 공격을 받고 있는 테슬라가 명운을 걸고 있는 어, 칩으로 어, 알려져 있습니다. 어, 이와 관련해서 이 복수의 관계자는 테슬라와 이 삼성전자가 올 초부터 이 수차례 칩 설계를 협의하고 이 시제품을 주고받았다고 밝혔고요. 또 테슬라가 삼성전자에 이 생산을 맡기기로 잠정적으로 이 결정한 상황이라고 밝히면서 아, 금일 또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
예, 다음은 수소차 관련 섹터인데요. 어, 전일 이 국토교통부는 금일부터 여객 자동차 운수사업법 시행령 고시를 개정하고 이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. 어, 이번 시행령 고시는 이 수소차 보급 확대를 위한 것으로 이 수소버스 등의 연료보조금을 이 지급하는, 어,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. 이와 같은 소식 속에 또, 어, 일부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고요. 예, 마지막으로 원격진료 테마 섹터입니다. 어, 전일 방역 당국은 이 코로나십구 치명률이 독감보다 낮아지면 백신 접종 완료자와 또 기저질환이 없는 오십 세 미만은 이 재택치료로 방향을 잡았다는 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. 이와 관련해서 체온계와 산소 포화도 측정 기기를 스마트폰에 부착해서 이 상태가 나빠지면 이 빨리 호흡기 전담 클리닉 등에서, 어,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이 전산 시스템을 마련하는 등 이 재택 치료 모니터링도 이 강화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금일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아, 그럼 다음 주 월요일에는 어떠한 일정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먼저 네, 다음 주 월요일에는 이 고분자, 이 생체재료 기반의 의료기기, 이 바이오 제품 업체인 바이오플러스가 이 코스닥 시장에 확정 공모가 삼만 천오백 원에 또 신규, 어, 상장할 예정입니다. 에, 또한 이 유럽 당뇨학회가 현지 시간으로 구월 이십칠일부터 시월 일일까지 이 개최될 예정이고요. 또 질병관리청은, 어, 구월 이십칠일 오후 브리핑을 통해서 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관련 이 사 분기 예방접종 시행 계획을, 어, 발표할 예정입니다. 아, 그럼 금일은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먼저 흥아해운인데요. 이 상장 유지 결정에 따른 이 거래 재개 이후에 오 일 연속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버킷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어제 상한가에 간 종목이었었죠. 이 오징어 게임 이 흥행 속에 이 주연 배우 이정재가, 아, 이정재의 소속사인 아티스트 컴퍼니 이 지분을 보유한 사실이 지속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이 일 연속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신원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김여정 북한 노동당 부부장이 이 문재인 대통령이 제안한 종전선언에 긍정적인 평가를 보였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이 대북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는데요. 이에 따라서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어, 새로닉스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 엘엔에프의 이 테슬라에 대한 대규모 이 수주 기대감 등에 예, 금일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
어, 라이언캠텍 같은 경우에는 인조대리석 및 산업용 이 왁스 제조업체인 동사가 어, 사 년여 만에 이 경영권 매각을 다시 추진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어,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동사는 이 경영권 매각을 추진하기 위해 이 삼성증권을 최근 주관사로 선정을 했고요. 어, 삼성증권은 이 잠재 인수 후보들을 상대로 어, 인수 의사를 타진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어, 한편 오너인 박희연 회장과 특수관계인은 이 전체 지분의 육십칠 점 육팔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고요. 오너가 사 년여 만에 다시 이 경영권 매각 카드를 꺼내든 것은 이 실적 회복으로 원매자를 찾을 수 있다는 판단을 내렸기 때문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어, 금일 이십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에는 이 하반기 실적 추정치 상향 조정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어, 금일 이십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고요. 어, 쇼박스 같은 경우에는 오징어 게임 제작사인 사이런 피처스에 이 과거에 투자한 사실이 지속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금일도 이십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의 대규모 수주 기대감에 십구 퍼센트 넘게 또 급등을 했고요. 어, 대북 관련주인 일신석재 십팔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이랜텍 같은 경우에는 올해 세계 이 관련, 관련형 전자담배 시장이 이 삼십조 원 규모로 추정된다고 밝혔고요. 내년에 삼십칠조 원, 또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십사조 원에 이어서 이천이십사 년에 오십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이 전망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어, 이 같은 소식 속에 이 케이티앤지의 전자담배 기기를 납품하고 있는 동사가 이 시장에서 부각이 되었는데요. 어, 또 한편 업계에 따르면 이 케이티앤지의 핵심 협력사이던 이엠탭과 또 불협화음이 나면서 이 동사의 내년 물량이 올해 대비 최소 세네 배 늘어날 것으로 이 전망이 되고 있고요. 급증하는 물량을 소화하기 위해 이 동사는 최근 말레이시아 및 베트남 공장 증설에 이 들어간 것으로 전해지면서 어, 금일 십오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에, 스튜디오산타클로스 같은 경우에는 이 최근 넷플릭스에 공개된 드라마들이 흥행을 보이면서 이 기대감이 부각되고 있는 가운데 일부 언론에 따르면 이 동사가 제작에 참여한 드라마 이 마이네임이 이 시월 십오일 전세계 이 백구십여 개 국가에서 이 공개될 것으로 예, 전해지면서 아, 금일 또 십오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
이 대북 관련주인 인디에프, 어, 아난티 모두 십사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고요. 어, 이지 같은 경우에는 이 국토부가 이 수소버스 연료 보조금 지급 소식 등의 이 수소차 테마 섹터로서 십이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예, 세코닉스 같은 경우에는 올해 흑자 전환 및 실적 개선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십이 퍼센트 넘게 예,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 대북 관련주인 리노스도 십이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예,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는 이 방역당국이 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완료자와 이 오십 대 미만을 이 재택치료 이 검토 소식에 또 이 원격진료 테마가 상승을 하면서 어, 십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고요. 이 국전약품 같은 경우에는 국내 코로나 이 신규 확진자가 역대 최다를 기록했다는 소식에 마찬가지로 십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예, 바이오니아는 전일 이 시간에서 나왔던 소식이었었죠. 어, 이 자회사 이 서나젠 테라퓨틱스가 알엔에이 후보 물질이 이 비임상 독성 시험에서 이 최고 농도 투여 시에도 돌연변이, 염색체 이상 등을 유발하지 않은 것으로 이 나타났다고 밝히면서, 어, 금일 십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고요. 어, 삼화전지 마찬가지로, 어, 수소차 테마 섹터로서 금일 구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예, 마지막으로 대북 관련주인 조비, 이 푸른기술 모두 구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면서, 어, 금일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아, 그럼 시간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먼저 유라테크인데요. 이 세종의사당 설치법이 국회 법사위를 통과했다는 소식에 이 시간에 이 세종시 관련주들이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. 어, 이에 따라서 유라테크가 칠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 와이팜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이 테스나 주식 약 오백이십여만여 주를 이천칠백구십칠억 원에 이 추가로 양수하기로 결정을 했고요. 또 오백억 원 규모의 이 테스나 신주인수권 부사채권을, 어, 천이백이억 원에 또 취득하기로 결정했다는 공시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육 퍼센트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에, 바이오리더스 같은 경우에는 이 변이 바이러스 대응에 대한 이 백신이 동물 실험 결과가 시월에 발표될 어, 예정이라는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이 반영이 되면서 또 정규장에서 칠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는데요. 어, 시간에서도 삼 퍼센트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 또 세종시 관련주인 프럼파스트도 삼 퍼센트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예, 스튜디오산타클로스 앞서 보신 것처럼 이 마이네임이 이 넷플릭스 공개 기대감이 부각이 되면서 정규장에서 십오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는데요. 어, 시간에서도 삼 퍼센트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
또 이 세종시 관련주인 영보화학, 대주산업, 계룡건설 모두 일 퍼센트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어, 휴먼엔 같은 경우에는 이 장마감 이후에 약 이십삼억 원 규모의 공급계약 체결 공시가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는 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인성정보, 이 방역당국의 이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완료자와 또 오십 대 미만 내 재택치료 이 검토 소식에 금일 정규장에서 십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는데요. 어, 시간에서도 일 퍼센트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어, 상지카일룸 같은 경우에는 임무영 이 사외이사가 이재명 대선 캠프 영입 소식에 또 이재명 이 관련주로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이 정규장에서 육 퍼센트대 상승을 했는데요. 시간에서도 일 퍼센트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예, 마지막으로 린드먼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이 종속회사인 린드먼 우리기술금융투자조합 제십삼 호 이 주권 관련한 이 사채권 처분 결정 공시가 나오면서, 어, 마찬가지로 일 퍼센트대 상승을 하면서 금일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이 헝다 그룹에 대한 리스크, 그리고 또 에프오엠씨에 관련된 이 또 금리 인상에 대한 이 매파적인 이 발언 등이 아무래도 좀 시장을 좀 억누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. 어, 이번 한 주도 연휴 끝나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. 어, 주말들 잘들 보내시고요. 어, 저는 또 다음 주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어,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. 어, 저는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